APEC 회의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던 내용은 단연코 엔비디아가 한국에 26만 장 푼다는 내용과 함께 삼성, 현대차와 AI 동맹 관련된 뉴스였습니다. 특히 현대차는 엔비디아와 AI 기반 모빌리티를 구동하는 블랙웰 AI 팩토리를 구축한다. 이러한 5만 개의 블랙웰 GPU를 기반으로 자율주행차, smart factory, robotics 분야에서 모델을 훈련시켜 현대차의 AI 전환에 탄력을 받을 것이다 라는 내용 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 각광을 받았던 젠슨황이 언론 인터뷰에서 이야기한 내용인데요. 실제 현실화된 엔비디아 CEO 젠슨황의 5가지 예언이라는 제목으로 담고 있습니다. 향후 5년 내에 벌어질 내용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로봇에 관련된 내용. 첫 번째, 로봇이 현실을 직접 움직이는 시대가 열릴 것이다. 그 내용 알아보면 AI 가상 공간에만 머물지 않고 실제 물리적 세계를 조작하는 물리적 AI 시대가 도래한다. 주행차, 산업용 로봇은 기본이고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일상 곳곳에 등장해서 인간과 함께 협업하는 세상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세상 모든 움직이는 것이 결국 로봇으로 대체될 것이다 라는 내용을 통해서 노동과 운송뿐만 아니라 농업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로봇들이 인간을 돕거나 대체하는 비중이 확대된다. 특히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수많은 움직이는 것들에는 사람을 대신해서 로봇이 존재하게 된다라는 예언을 했습니다. 이렇게 로봇의 중요성을 엔비디아의 CEO인 젠슨황이 계속해서 언급했는데요. 이러한 로봇 사업과 관련된 뉴스들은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이죠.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8조 원 로봇 기업을 인수하는 승부수를 걸었습니다. 특히 산업용 로봇을 중심으로 하는 스위스 회사를 무려 7조 7천억에 인수하면서 로봇 산업, 특히 산업용 로봇이 미래 투자의 핵심이라는 내용을 로봇 인수 기업으로 확인시켜 주는 모습입니다. 왜 지금 로봇인가 언급할 수 있는데요. 전 세계 로봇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글로벌 조사기관에 따르면은 2024년도 269억 달러에서 2033년에는 무려 1352억 달러로 확대되면서 연간 27%에 달하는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2024년도에는 270억 달러, 38조 원에 머물렀던 산업용 로봇 시장이 2033년도에는 무려 2353억 달러, 우리 돈으로 336조 원에 달하는 9배 이상 커지는 전망들이 속속히 나오기 때문에 빅테크 기업들이 사발을 걸고 산업용 로봇 기업, 로봇 M&A에 박차를 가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에 국내 기업들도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에 엔비디아와 삼각 동맹을 맺은 로봇의 승부수를 가하는 모습입니다. 현대차 그룹이 로보틱스를 새로운 성장축으로 키운다는 전략을 가지면서 자동차 생산을 보조하는 기계장치가 아니라 미래 제조업과 신산업 전반을 바꿀 수 있는 도구로 보면서 그룹의 모든 계열사를 동원해서 value chain을 만들고 있다. 즉 전세계 로봇 시장이 지금 초기 기술 선점 효과가 큰 만큼 그룹 차원에서 로봇의 승부를 걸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보스턴 다이나믹스 기업에만 머무르지 않고 그룹 내 다른 계열사들도 value chain을 구축하면서 현대모비스가 지금 시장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고, 휴머노이드의 관절을 움직이는 액추에이터에 관심을 크게 두는 모습입니다. 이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액추에이터 관련된 종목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대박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림으로 보여지는 현대차 그룹의 휴머노이드 산업 전망인데요. 휴머노이드 OEM 부분은 현대자동차, 현대위아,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맞습니다. 액추에이터 모듈 설계 및 디자인은 현대모비스가 맡고요. 이 외주업체, 특히 액추에이터의 외주업체는 삼현, 로보티즈, 하이젠 알앤엠이 담당하는 이런 value chain을 구성하면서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다음 주에 열리죠. 2025년 11월 5일서부터 11월 8일까지 열리게 되는 2025년도 로봇월드에서 각광을 받을 기업, 그리고 현대차의 value chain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 오늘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소개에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현대차 그룹의 value chain에 포함되어 있는 삼현의 HAMR, 즉 국내 최초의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 2025년도 로봇월드에서 전시되면서 시장에 관심을 끌고 있는 모습이다. 로봇월드가 11월 5일서부터 8일까지 열리게 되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기업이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내용 한번 알아보면 HMR 자율이동 로봇의 개요입니다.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은 삼현이 국내 최초로 개발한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이다. 최대 10톤까지 운반이 가능하면서 속도는 20km에 달해서 기존의 로봇의 속도의 4-5배 향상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번 2025년도 로봇월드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기업이 삼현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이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은 산업 현장에 혁신을 가져왔는데요.
산업용 물류, 조선, 제조업 등 고하중 환경에서 운영이 가능하고 2025년도 로봇월드에서 양산 모델을 최초로 공개하는 회사가 삼현이다. 차세대 물류 자동화의 핵심 솔루션으로 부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준비한 건데요. HAMR 고중량 자율주행 로봇의 핵심적인 기술은 삼현이 가지고 있는 3-in-1 통합 솔루션입니다. 모터, 제어기, 감속기를 하나로 통합한 삼현의 독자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고하중 이동 로봇을 개발하게 됐는데요. 이러한 3-in-1의 통합 솔루션이 그 기반이 됐다 이야기할 수 있고, 두 번째, 고속 주행이 가능한 기술을 또 개발했습니다. 최대 시간당 20km 속도로 주행이 가능한데요. 기존의 자율 물류 로봇보다 4배 빠른 속도를 구현하고 있다. 즉 물류 처리 속도가 굉장히 향상됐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고하중 대응 라인업도 구성했는데요. 3톤에서 10톤까지의 다양한 라인업을 구성하면서 산업 현장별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게 삼현 관계자의 이야기입니다. 고하중 자율 이동 로봇의 특징은 실내의 복합 환경에 대응할 수 있다. 3D 라이더와 비전, 초음파 센서를 통합해서 공장 간 물류 이동 및 조선소 등 환경에서도 주행이 가능하다. 다양한 지역 및 날씨 조건에서도 경로 판단과 장애물 회피가 가능하고요. 실내외 연속 작업으로 물류 프로세스 효율화까지 할 수 있는 게 이번에 선보이게 될 고하중 자율 이동 로봇이다 할 수 있고요. 구동 모듈 내재화 및 범용 플랫폼인데요. 로봇, 방산, 모빌리티를 아우르는 구동 모듈 자체 개발을 해서 상용화 단계에 진입한 기술력을 확보했다. 범용 플랫폼으로 다양한 산업에 적용한다. 일부 산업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모든 산업에 적용 가능 제품을 개발했다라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2025년도 로봇월드에서 시연이 계획 중인데요. 특히 2025년도 로봇월드에서 삼현이 고하중 자율 이동 로봇의 성능과 안정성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실시간 주행 실현을 진행할 예정이다. 고하중 물류 운반 및 자율주행 능력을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다 이야기하면서 로봇월드가 11월 5일서부터 8일까지 개최된다는 이야기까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핵심 기술을 정리해서 이야기하면은 삼현이 자랑하고 있는 3-in-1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고하중 자율 이동 로봇을 만들었다라는데, 고하중 자율 이동 로봇을 최초로 개발했다라는데 큰 의미가 있다. 이것을 2025년도 로봇월드에서 시연 계획에 있다라는 내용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삼현은 추가 로봇군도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자율조작 이동 로봇 호플론 플랫폼이라고 해서 2025년도 4월에 개발 완료한 내용입니다. 특히 방위산업 분야에서 활용성이 높은 호플론 플랫폼도 개발을 했고요. 다양한 특수 목적 로봇을 만들었다. 방역 로봇, 순찰 로봇, 서비스 로봇 등 총 9종의 로봇 라인업까지 만들면서 삼현이 대표적인 로봇 기업, 그리고 현대차 그룹의 value chain에 들어갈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술 개발과 함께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삼현 기본적 분석 이야기 드렸는데요. 내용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다음 이야기 전에 루카스 정보방 이야기 드릴 텐데요. 핵심적인 내용이죠. 하반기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진다. 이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첫 번째, 루카스는 여러분들에게 검색기 파일을 통해서 매일매일 시초가 트레이딩으로 수익 제공해 드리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 루카스의 개인 텔레그램이죠. 루카스 승부주를 통해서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어요. 세 번째, 테마별 급등 종목, 특히 로봇 M&A 파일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면서 하반기 수익률에서 낙오되지 않게 도와드리고 있다 확인시켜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 영상 고정에 댓글로 달려져 있습니다. 링크 타고 딱 들어오셔서 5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루카스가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루카스 검색기 이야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루카스의 검색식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시가 트레이딩 종목 클릭을 하면 지금 ABL 바이오가 첫 번째 뜨게 되는데요. ABL 바이오 한번 확인해 보면 이쪽 내용이죠. 94,800원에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주가가 눌렸다 다시 한번 94,800원을 돌파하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96,300원 현재 상승을 한 보이면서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지금 딱 3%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검색식에서 발견된 종목은 화면처럼 검색식에 표시가 나타나게 되고, 이걸로써 오전 ABL 바이오에 대해서 시가 트레이딩 3% 수익을 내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5분선 또는 1분선을 가지고 추세만 쫓아가면서 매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속적으로 지금 쫓아오고 있는 1분봉인데요. 확인하시면서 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매도하시는 방법 사용하시면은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짧게 2%에서 3% 또는 급속히 상승을 하면서 5% 이상의 종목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의 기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가 제공하는 검색식 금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9시 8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9시 5분 이후에 딱 3분 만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분봉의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준만 잡고 계신다면 가져가실 수 있다. ABL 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방금 위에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잡혔는데요. 그 내용까지 한번 확인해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등락 차트입니다. 오전 시가를 형성하고 시가를 돌파하면서 추세가 형성됐죠. 이런 추세가 형성되면서 37만 7천원의 종목 39만 1,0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14,000원, 즉 한 4% 이상 수익 이 종목으로도 확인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1분봉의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4% 매도의 시그널이 나가지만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에게 조건식으로 전해드리고 있다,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입장 신청 후 링크 받아가시면은 다음 주서부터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두 종목이죠. ABL 바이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아직까지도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플러스 수익 가져가시고 계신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반까지 확률이 가장 높은데요. 지금 9시 33분이 후에도 종목들 확인하실 수 있는지 살펴보면 그래피라는 종목이 올라왔습니다. 그래피 종목 어떻게 됐죠? 오전에 시초가 이후에 밀렸다 다시 시초가 반등하고 박스권 이후 돌파하면서 검색식에 어떻게 됐죠? 검색이 잡혔죠. 검색이 잡히면서 11,300원의 종목 11,800원까지 상승하면서 4% 이상의 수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검색식이 뜨면서 9시 반이 지난 이후에도 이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10시가 되기 전에 마지막 종목이죠. 3빌리언 종목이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 화면이 뜨면서 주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시초가 매매 역시 정확한 타점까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8,850원짜리 주가 9,130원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 2% 정도 수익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추세 깨지지 않기 때문에 3% 이상의 수익은 가능하다. 지금 9,170원까지 올라왔네요. 그래서 9,200원 딱 여러분들에게 3% 이상 수익 확정 지을 수 있는 가격대까지 왔던 종목이 3빌리언이다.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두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10분 이전에, 한 종목은 9시 30분에, 마지막 종목은 10시 이전에 소개시켜 드리면서 네 종목에서 적게는 3%, 많게는 5%까지 수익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으니까 이런 시가 트레이딩 검색 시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보방 입장 체크 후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의 수익의 히든카드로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삼현 기본적 분석과 정보방 확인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삼현의 기술적 분석입니다. 삼현은 지금 현재 3만원과 32,000원의 작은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타깝게도 금요일날 5% 이상 하락을 하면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이었고요. 특히 시가총액이 1조 원 밑으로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투자 경고가 금요일에 알려지면서 투자 위축이 형성되었다. 거기에 외국인의 매도세까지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모습인데요. 아직까지 3만원과 32,500원의 박스권에 머물고 있는 모습. 그러나 다음 주 로봇월드를 기점으로 해서 삼현의 새로운 제품이 시장에 주목을 받는다 하면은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삼현이다. 그래서 월요일날 보합권 출발이 예상되기 때문에 중요한 매수 타점 통해서 여러분들이 급등 수익의 기회 얻을 수 있는 종목이 삼현이다. 그래서 오늘 발빠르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봉의 차트의 모습인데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었죠. 15,000원에서 17,000원까지 상승했을 때 22,000원에서 25,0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급등 이후에 상승, 또 급등 이후에 상승을 하는 모습이다. 그러나 계속 언급해드렸듯이 로봇주에서 주도주라고 하는 종목들 중에 가장 상승률이 저조한 종목이 또한 삼현이다. 기술력과 액추에이터 부분에서 엄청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로보티즈, 하이젠 R&M에 버금가는 종목이 삼현이기 때문에 다음가 상승이 굉장히 크게 기대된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주봉으로 잠시 한번 확인해 보면 주봉의 모습입니다. 특히 17,000원 고점 17,000원 돌파하면서 주가가 슈팅이 나온 모습인데요. 17,000원서부터 주가가 새로운 세계, 신세계로 접어들었다 확인하실 수 있고 17,000원에서 오늘 31,250원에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직 100% 상승도 하지 못하는 종목이다. 8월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노란봉투법 시행 이후에 액추에이터의 대표적인 종목 로보티즈가 4배, 그리고 원익홀딩스가 4.5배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비해서 2배가 채 안되는 상승을 보이고 있는 삼현의 주가 상승은 굉장히 클 수 있다. 즉 후발주자에서 수익률 게임이 벌어진다 하면 삼현의 주가 상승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음 주가 기대되는 종목이 삼현이고 또한 2025년도 로봇월드 11월 5일서부터 11월 8일까지 열리게 되는데요. 여기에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 시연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삼현의 주가 상승은 클 수밖에 없다. 금요일에 주가 조정은 매수가 용이한 찬스로 받아들여야 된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3만원과 32,500원 사이에 박스권 아직까지 유효한 모습이다. 주가에 움직이는 힘이죠. 거래량이 보시는 것처럼 급속도로 죽어있는 모습, 거래량이 증가해야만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데요. 금요일 또한 보시는 것처럼 전일 대비 47%의 거래에 씨가 말랐다 이야기할 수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월요일 9시서부터 9시 30분까지의 거래량이 70만 주 이상 거래가 되기 시작하면은 우리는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종목이고, 월요일 동시호가에도 우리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삼현이니까 여러분들 루카스의 개인정보방 리딩 제대로 따라오시면은 월요일서부터 다음 주 삼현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큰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월요일 집중하셔야 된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려요. 또한 루카스의 개인 텔레그램이죠. 루카스 승부주에 통해서 KNR 시스템, 삼현, 하이젠, 유일로보틱스, 해성, 로보로보 관심주 동일하다라는 이야기 통해서 계속 언급해 드리고 있고, 저점 매수가 중요한 종목들이다 계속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루카스 정보방 함께 하시면 더욱 알차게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수익의 기회 얻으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 정보방 승부방 꼭 입장하셔서 같이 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루카스가 공략주를 통해서 8월 말서부터 11월 달 다시 한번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진다 이야기 드렸는데요. 삼현의 투자 포인트 한번 우리가 알아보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첫 번째, 2025년도 다음 주에 열리는 로봇월드에서 고하중 자율 이동 로봇 국내 최초, 세계 최초로 시연에 나선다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3-in-1 액추에이터 개발로 모든 전 산업의 액추에이터에 사용되고 있다. 가장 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삼현이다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액추에이터 기업 중에서 저평가되었다. 로보티즈, 하이젠 R&M에 비해서도 기업이 저평가됐다 이야기 드리고요. 현대자동차 그룹의 액추에이터 value chain의 가능성까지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삼현의 기술력과 함께 매출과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 지금 삼현이 맞이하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삼현이 컨턴 점프할 수 있는 모습이 2025년도 후반부서부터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으니까 삼현 집중하셔가지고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익이 낙오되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이 꼭 함께 하셔야 된다. 여러분들 루카스와 함께 하시는 방법 아래 링크에 고정되어 있는데요. 댓글에 고정 링크로 딱 여러분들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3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삼현 및 관심주로 언급한 종목 실시간으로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다음 주 월요일서부터 기대되는 종목 삼현 다시 한번 신고가를 기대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돼요. 기술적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체크 하나 부탁드릴게요.